돌 어디 갔어?
여기.
어디 어디? 히, 좀 탔다.
여기다 이렇게 놔둘게.
응.
아, 더 큰 돌 있었는데.
어, 더 큰 돌 어디?
이거 하지 말고
어.
이거 던져버리고.
일단 물. 어.
완전 큰 돌 있어.
나 무슨 죄야?
야, 이제
어? 아, 아, 그러네. 어제 그거 그 유령 봤지만.
여기다 놓게.
뚠뚠. <laughs> 아,
여기다 놓게. 여기다 놓을까?
맘대로. 불 잘 붙는 곳. 어, 거기 좋다. 근데 햇빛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, 그쪽은? 상관없나? 어, 불소리. 근데 왜 이건 안 타? <laughs> 요거.
응?
지금 돌 밑에 있는 그 나뭇가지. 아니, 나뭇가지. 뭐라 그래. 어, 으, 잠깐만, 이상한 냄새나.
불내면 또 네 쪽으로 간다. 에이씨. 이쪽으로 와 다시.
<laughs> 아니, 그냥 쓸게, 그냥 쓸게.
왜 연기가 널, 왜 연기가 너를 따라다니냐?
아, 그니까 짜증나. <laughs> 연기가 나를 좋아하나 봐. <laughs>
그러니까 너를 따라다녀.
좀 윗부분 살짝 까매졌어, 이쪽.
음.
뭐야, 그거? 나뭇잎. 넣어볼게. 내가 넣을래, 내가 넣을래.
이제 찍으면서 넣을 수 있겠어?
아니?
할 수 있으면 하고.
물, 물, 물. 내가 물 더 떠올까? 물 좀 더 떠올게, 내가.
음. 물이 근데 많이 없어.
물이 많이 없어?
음.
으아, 다. 왜 안 돼? 에이에스엠알 시작. 에이에스엠알 시작. 에이에스엠알 시작. 돌소리. 물 떠왔어. 이만큼. 어, 이번엔 또 딴 데로 가네. 응. 아, 또 일로 와. 내가 완전 큰 돌 발견했어.
너무 큰 돌은 안 돼.
이 돌.
너무 큰 돌은 안 돼.
아, 그래? 나무까지 될까?
응, 나무까지는 되지.
해볼까?
응, 봐봐.
아, 근데 나 손으로 하긴 좀 그런데. 아, 그래, 집어.
얘 이거는 일단 나는 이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
어?
물 끓여놓으라고.
아, 우리 나 핸드폰 안 갖고 왔어.
유주한테 보이스톡 엄마 했잖아.
에? 언제?
또 끓이려면 시간 걸리잖아.
금방 끓어.
태워볼게요.
물 어디 갔냐?
물 없어.
물컵 좀.
여기 있어. 안 돼! 그 더러운 거야. 안에 흙 있어. 근데 먹을 수 있겠어?
이거, 이거 안에 흙이 너무 많다.
응, 그래.
어, 새, 야, 유주 뭐 이거 실험하고 있어.
유튜브 찍고 있어. <laughs> 아, 뜨거.